빵! 아트 점화 빵! 주문 매듭꽃을 키고 빵! 주문 매듭꽃을 키고. 솔직히 말해서 스웨인은 어떤 룬을 들어도 좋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냥 스웨인은 사기 챔프예요. 자, 선템은 무조건 이 고대유물 방패를 가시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고대유물 방패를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룬은 이렇게 들어줬고요. 정복자 드는 이유는 초반에도 강하고 중후반에도 강한 룬을 들어줬고요. 침착은 서포 스웨인이 mana가 많이 부족해요. 그 mana를 좀 부족함을 채워주기 위해서 침착을 들어준 모습. 그 다음 여기 강인함 같은 경우에는 민첩함과 피피길은 절대 안 맞아요. 스웨인이랑. 그냥 아무것도 들지 무조건 강인함 드세요. 상대 CC가 있든 없든 이게 가장 좋고요. 그 다음에 CC가 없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최후의 일격. 최후의 일격은 막타치기 진짜 좋고요. 빛의 망토는 이 점화와 점멸을 사용했을 때 이동속도 갑자기 늘어나는 거, 그 이동속도 늘어나는 거를 좀 이점을 살리시면 아주 좋은 룬이고요. 폭풍의 결집은 이제 스웨인이 후반 갈수록 좀 약해질 수가 있어요. 서포 스웨인이기 때문에 그거를 폭풍의 결집으로 채워주는 모습입니다. 그러면 자세한 것은 게임 속에, 아니 계속 라인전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그러면 영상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자, 고대유물 방패를 가면 선푸시가 생겨요. 심지어 자, 이런 식으로 뼈방패니까 한번 빼주고, 뼈방패 한번 빼주고, 그 다음 정복자니까 폭딜이 엄청나게 세지는 않아요. 하지만 천천히 깎아먹는 데미지가 엄청 셉니다. 이게 또 비원딜이랑 갔을 때 시너지가 엄청난데 2렙부터 좀 강해지거든요, 이 스웨인이. 죄송. 타곤산 먹으러 올 때. 자, 이런 식으로 비원디랑 같이 이렇게 패주세요. 아우, 라인전 너무 편안하다. 이거는 3분 내내 우리가 두드려 팹니다. 아예 그냥 게임 내내. 렉사이갱만 조심하시면 게임은 무난해요. 그래, 머림도 없어요. 그러면 킬각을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킬각을 잡냐? 자, 준비할게요. 자, 점화 박아요. 여진 터지면 안 되는데? 여진 터트리면 안 되는데? 아이고. 저거 하이머가 여진 안 터트려줬으면 잡을만 했는데 좀 여진 터트려준 건 좀 아쉽다. 이 적중률 대박. 오.
방금 좀 아쉽다, 하이머가. 자, 이거 갈게요. 킬각이에요. 갑시다. 살짝, 살짝 위험하다 이거. 이거 3렙 때 W 2개 찍고 천천히 압박해요. 급하게 하지 마요. 어차피 이거는 우리 턴이야. 우리 턴이고 유리하기 때문에 무리할 필요가 없어요. 천천히 포탑 깔면서 운영해줘요. 천천히 라인 밀면서 압박해주면서 렉사이가 미드네요. 이러면 bottom으로 찌를 확률이 높아요. 자, 이러면 아니야, 그거 혼자 할 수 있잖아. W 2개 찍었죠? 오우 쉣. 오우 쉣. 렉사이 쉣. 아이고, 이거 렉사이가 먼저 와버렸네. 좀 아쉽긴 하지만 이거 집 간 것 같아요.
지루하고 짝이 없고
자, 집에 갑시다.
악마에 맞서
집을 안 가?
스스로 악마가 되고 말지.
야, 집중해. 스킬 바로 박아, 엄마. 비원디랑 잘 맞는 이유가 이거예요. 그러고 정복자가 은근히 세죠, 여러분.
들고는
감전이었으면 땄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감전이었으면 지금 이런 이득을 못 봤어요, 솔직히. 그거 맞아? 어? 조졌다. 어? 나이스. 게임 터질 뻔했네. 와. 선템은 가면 가주시면 돼요. 일단은 확실히 노틸러스 상대로 원래는 힘들어요. 엄청 힘든데 노틸러스 상대로 초반 라인전 압박을 줄 수 있다는 자체가 엄청난 겁니다. 카운터 상대로 이렇게 한다는 것 자체가 신기합니다. 룬은 이렇게 들어줬어요. 정복자에다 빛의 망토, 폭풍의 결집 들어줬고요.
전설은 미래를
아! 아, 대포 아까워.
악마는
먹어, 형 먹어. 다음에 천천히 하시면 돼요, 여러분. 게임은 급하게 할 필요가 없어요. 6렙 찍으면 렉사이가 bottom 오잖아요? 그러면 2대 3대2 역관광. 기아 스무스하죠?
악마와의 거래는
갑자기 방구가 마려운 부분이죠? 방구 한번 시원하게 꼈죠? 어우, 쉣.
자, 위에 렉사이에요. 다시 압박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이거 압박합시다 다시.
모두가 두려워하는 암흑. 난 그 암흑을 통해
형님 포탑 압박하십시오. 겁내지 마십시오 형님. 자, 천천히 짤 쳐주시면 돼요. 정복자 스웨인이라고 폭딜이 없긴 하지만 그 짤짤이는 계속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거기서 그랩각을 보시는데 어림도 없어요. 자, 6렙까지는 킬각이 안 나올 거예요 서로. 오히려 쟤네가 킬각을 가지고 있을 거고 위험합니다. 지금 타이밍을 조심하셔야 돼요. 렉사이가 레드 쪽이고 우리가 궁을 안 배웠기 때문에 6렙 이후 3대2 집중하면 가능. 이거 안 보이죠?
내가 저지른 악을 모두 읊어보면 내가 승리의 대가를
온 거 같은데 뭔가 렉사이 느낌 나거든? 빼자. 렉사이 같아. 뭔가 하는 짓거리가 렉사이야. 너무 뻔하게 갱 오는 거 아니야?
이
가자. 빛의 망토 터트리고 가요. 빛의 망토 터트리면서 앞으로 가. 그럼 또 터트리고 징크스 좀 피 깎아요. 스킬 샷이 다 빗나가긴 했지만 이거 빵 해서 이득 봤죠?
허약한 몸,
이 빛의 망토가 엄청 좋아요. 점화가 3분마다 돌잖아요. 그럼 3분마다 빛의 망토를 쓰는 건데 이 빛의 망토를 통해서 이득 볼 수 있는 게 엄청 많아. 렉사이 top 가고 있긴 한데.
희망이지. 결국 내가 마땅한 것이
쉣. 큰일 났다. 빛의 망토 이용해서 빠르게 도망가! 이거 사고 핑와 2개 해서 다시 복귀해 주도록 할게요. 일단은 얘가 이거 빠졌고, 자, 궁이 50초니까 또 다음에 역관광 해보도록 할게요. 점화가 100초, 100초, 1분 40초니까 1분 40초 뒤에 또 저에게는 기회가 오는 거예요. 롤은 턴제 게임이기 때문에 내가 턴을 썼으면 상대에게도 턴이 있는 거고, 상대가 턴을 썼으면 나에게도 기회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압박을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하이머 형, Let's get it! 아, 쉣.
쉣. 죽여, 죽여. 아! 정신 나갔냐? 이 킬 줘야 돼요. 나이스. 아니, 상대방이 정신 나갔죠? 이거는? 살짝 선을 넘었어요.
그림자 속의 속삭임을 들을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지.
그리고 이거 키아나 없었어도 제가 이겼어요. 궁이 있어가지고 애초에. 궁 있는 스웨인은 2대1이 더 강합니다. 1대1보다. 다들 패치되고 나서 아시잖아요. 스웨인이 2대1이 강해진 거. 1대1은 약해요. 다들 아시다시피 1대1이 약해지고 2대1이 강해진 겁니다, 여러분. 패치 노트 다들 읽어보셨으면 알 거예요.
역사는 희생양의 피로 다시 쓰이는
살짝 빼보자. 점화랑 궁이 이렇게 돌아요. 그러니까 이번 턴은 좀 사려요. 궁 없을 때는 항상 사려야 돼요. 제가 항상 말하잖아요. 궁이 없는 스웨인은 팟이 없는 단팥빵이다. 그게 무슨 말이냐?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니란 거예요. 그냥 파 없는 파전이에요. 홍철 없는 홍철팀 그런 느낌입니다, 여러분. 아니, 저 자식이 너무 대범하게 시야를 지우러 와.
선택은 불가능하지.
아주 건방지네.
진실은 변호하지.
아? 야, 궁 돌 때 싸우자. 궁 돌 때. 까비. 와드 지우는 거 보니까 또 렉사이 왔네요, 이거.
내가
아, 인정. 궁 지속시간 좀 늘려줬으면 좋겠어.
진짜
렉사이 top이야. Top인데 내가 궁이 없으니까 좀만 사리자.
공부심은 다른 데 가서 찾아라.
그쵸? 궁쿨이 길긴 한데 나는 이거 항상 상관없다고 봐. 어차피 영감 쪽 들어도. 아?
귀족으로 태어났고 전사로 거듭났지.
에? 나이스. 멍 때리냐? 방금은 징크스가 멍 때렸죠? 이렇게 되면 이득이에요. 상대의 실수는 우리의 이득이다.
인생이 주마등처럼 스쳐가는 그 순간 비명 역시 스쳐.
정복자 빵야. 자, 궁 있어요. 3대2 가능해요, 여러분. 전멸까지 도니까 이거 계속 압박합시다. 하이머딩거 형 mana가 없긴 한데 일단 그럼 용을 갑시다. 이거 용 도와주러 갑시다. 형 없어? 안 돼? 안 되나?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나 혼자 갈게요. 잘 가요.
계획을 멈추는 건 절대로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선 너무 넘으시는 거 아니에요? 자, 여기서 기다려봅시다. 와드 없죠? 나 무조건 집 간 줄 알 거야. 형. 형. 왜 나 안 봐준 거야? 나이스. 어? 저거 돌아간다고? 멍청한 자식. 잘 죽어라. 뭐야. 이거다. 키아나 형, 킬 드세요. 오, 드립을 지린다. 하지마, 어림도 없지. 잘 죽어라. 아, 근데 방금은 팀이랑 콜이 안 맞았어요. 제 실수 인정합니다. 제가 너무 무리를 했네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게임 터뜨리시면 돼요. 뭐 하이머딩거가 뭐 엄청 잘했다라고는 얘기할 수 없는데 비원딜이랑 엄청 잘 맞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되게 좋아요 이게. 어어? 어어? 스킬 샷 뭐야? 에헤이. 빡세게 해. 나이스. 빵. 붕붕 빵빵빵빵. 하지마, 다이브는 아니야. 다이브 하지마. 흥분하지마. 흥분하지마 친구야. 천천히 해. 형이 이겨줄 테니까. 타곤산 내가 가져간다. 오케이. 750 더하기 800은 1550. 80원만 더 모아서 갑시다.
마지막
맞아? 와. 아, 같이. 아, 이거 패야 돼. 이거 쉣이다. 하이머딩 거 없잖아, 이거. 자, 징크스, 징크스, 징크스 봐. 쉣. <laughs> 이거 봐, 징크스 쪽 붙어줘야 된다니까?
내 앞에서 멍청이들이 나뒹굴고 있으면 어떻게 이끌 수 있겠나?
야, 가자. 가자. 쳐야. 쳐야. 어쩔 수 없어, 쳐야 돼. 제발, 빨리, 빨리! 빨리! Nice. Oh, shit. Oh, shit. 오씨, 깜짝이야. 오씨, 깜짝 놀랬잖아요, 형님. 그 다음에 3코어는 뭘 가냐? 주문 매듭 구슬 가주시면 됩니다. 왜 주문 매듭 구슬을 가냐? 이 빛의 망토랑 주문 매듭 구슬이 진짜 잘 어울려요. 그리고 원래 서포 스웨인이 3코어로 주문 매듭 구슬 많이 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래된 상처의 고통은 좋은
이거를 하면 주문 매듭이랑 빛만 키고 가가지고 빵 터트리면 끝이에요. 징크스! 징크스! 징크스 물었다! 징크스! 징크스 끝! 게임 끝! 징크스 물면 게임 끝! 징크스 물면 게임 끝이에요. 그러니까 조냐 어디 갔어? 아, 나 조냐를 안 갔네? 조냐 안 가도 될 것 같아, 이번 판. 저는 징크스를 조지겠습니다.
날 없애려고 노력할수록
방금 징크스 조져버렸죠, 그냥? 원콤?
분명해지지.
정복자를 갔는데도 세다, 여러분. 아, 슬슬 빼자. 쿨감이 빵포야, 근데. 개웃기네. 쿨감이 빵포인 게 좀 웃기다. 이게 좀 신기하다. 쿨감 빵포인데도 뭔가 막 부족하다는 느낌은 안 들어. 근데 궁쿨이 좀 뭔가 좀 아쉬워요. 궁쿨이 뭔가 되게 긴 거 같아.
강해지는 것만으로
이거를 좀 조냐를 갔어야 되는데 조냐를 안 가서 그런 거 같아. 원래 조냐 가면 쿨감 줄어들잖아.
빵! 아트 점화! 빵! 주문 매드꽃을 키고 빵! 주문 매드꽃을 키고 아! 살려줘, 살려줘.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잘못했어요! 살려주세요! 자, 조냐 갈게요, 지금이라도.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 게임 끝납니다. 빰빰빰. 제약 골드 붙었죠. 키아나형, 사실 제가 스크래치예요. 웅지바에서 닉변한 거예요. 고생하셨어요. <laughs> 아, 뭐야. 안 끝났네. 네. <laughs> 아, 너무 웃겨. 뭐야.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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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주문매드 키고 빵! GG. 게임 끝났어요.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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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다 스무스하게 1등 했죠? 아무튼 이 정복자 빛망 스웨인 무조건 떡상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공개합니다. 여러분들도 꿀 빨아 보세요. 자, 룬은 이렇게 들어줬어요. 정복자가 뭐 많이 터트린 건 아닌데 침착으로 인해서 엄청난 이득도 보고, 그 다음에 빛의 망토 10번 사용하고, 그 다음에 폭풍의 결집으로 마나도 40이나 올리고, 아주 좋은 룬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영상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앞으로 구독과 좋아요 박아주신 다음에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 김에 칭찬도 3개를 받았네요. 자, 그러면 영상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hat does perfect even mean? Is there even such a thing? Ooh, can we switch up all the rules and imagine a utopia? Darling, I'm just so fed up.